안녕하세요. 겸지입니다. 예링의 권리를 위한 투쟁은 본래 빈의 법률협회에서 행한 강연 원고였습니다. 그러나 강연 원고가 1872년 책으로 출간되자마자 이 책은 유럽 전역에서 굉장한 선풍을 일으켰습니다. 이 책을 선풍을 일으킨 데에는 예링의 정연한 이론과 논리가 큰 작용을 했지만 예리하고 독설적인 표현도 그에 못지않은 기여를 했죠. 예링은 1818년 독일의 아우리에서 변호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전형적인 독일 중산계급 출신인 그는 하이델베르크, 괴팅겐, 뮌헨, 베를린 대학에서 법학을 공부한 후 베를린 대학에서 학위를 받고 그곳에서 학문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는 초기에는 로마법을 연구하여 로마법의 정신, 로마법의 발달사 등을 저술하였으나 권리를 위한 투쟁, 법학에서의 농담과 진담, 법에 있어서의 목적 등을 저술하면서는 개념 법학을 맹렬히 비판했습니다. 로마법의 정신과 함께 예링의 대표적 저서인 권리를 위한 투쟁은 기본 이념은 법의 원천은 사회적 투쟁에서 찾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법에 있어서의 투쟁의 개념은 경제에 있어서 노동과 같다는 점이죠. 예링은 법의 목적은 평화에 있다고 말하면서 이렇게 썼습니다. 법의 상에는 투쟁, 여러 국민의 투쟁, 국가 권력의 투쟁, 계급들의 투쟁, 개인들의 투쟁이 포함된다. 이 목적을 달성하는 방법은 전쟁이다. 싸움 없는 평화, 노동 없는 고용은 천국시대의 이야기에 속한다. 왜냐하면 법은 자기 자식을 잡아먹는 악마이기 때문이다. 법은 자기 자신의 과거를 깨뜨린 것만으로 그의 청춘을 되찾을 수 있다. 법의 탄생은 인간의 그것과 마찬가지로 출산의 진통에 의하여만 얻어진다. 그러나 법의 투쟁인 이상 법은 개인의 그의 권리를 지키려고 할 적에만 보장된다. 법은 개인의 그 권리를 지키려 할 때만 보장된다고 생각한 예링은 이 책에서 능숙한 설득력으로 모든 사람에게 법을 위한 투쟁을 권장했습니다. 그는 재산은 내 인격이 물건을 확장된 범위에 지나지 아니한다. 자기 자신의 권리를 위한 투쟁은 인격의 시이다. 만약 내가 너는 부정하지 말라와 너는 부정을 허용하지 말라의 두 가지 원칙의 실체상의 중요성에 대한 판단을 내리도록 요구를 받는다면 나는 서심치 않고 제1의 법칙은 부정을 허용하지 말라이고 제2의 법칙은 부정을 행하지 말라라고 할 것이다. 각 사람은 사회를 위하여 법을 위한 투사로 태어났다고 하였습니다. 예링은 그저 소송을 즐기는 개인을 칭찬한다는 말을 많이 하였는데 그는 겨우 1실링을 속은 것도 허용하지 않는 영국 상인들을 칭찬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법이 투쟁하는 사람들에게만 권리를 보장한다고 보았기 때문이죠.
예링의 사회적 투쟁으로서의 법의 개념을 물론 역사학파의 철학과 직접적으로 대립됩니다. 그러나 역사학파에 대한 논쟁은 부수적인 것에 지나지 않으며 예링은 이 책에서 오히려 역사학파를 대신할 새로운 실증적 철학을 논술하고 있습니다. 권리를 위한 투쟁이 소송을 즐기는 것을 찬미하는 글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동시에 개인의 모든 권리에 관한 이 논설이 결국 어디로 귀착할 것인가를 의심하는 반동주의자이기도 한다는 말은 충분히 뜻있는 말입니다. 사실 예링도 모든 사람에게 영구적으로 소송을 즐기는 사람이 되기를 권한 것은 아닙니다. 예링은 오직 각 개인이 자기의 생존의 기본적인 도덕적 조건을 방어할 것을 기대할 뿐이었죠. 그래서 사관은 자기의 명예를, 농민은 그의 토지를, 상인은 그의 신용을 투쟁으로 지켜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세계 법학사나 법사상사에서 가장 다면적이면서도 함축적인 인물을 한 사람 꽂으라면 아마도 예링을 능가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예링은 문학, 예술, 역사, 철학 등 다방면에 걸쳐 탁월한 재능과 조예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책은 법사상가로서의 예링의 진면목을 유감없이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